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사실 오늘이 제 3살 때 돌아가신 아버지 기일이었습니다. 기일에 이렇게 은퇴식을 한다는 게 감정이 새롭고 좀 많이 슬픈데, 항상 더그아웃에서 보는 사직야구장 관중석만큼 멋진 풍경은 아마 없었을 겁니다. 또 사직야구장의 타석에서 들리는 부산 팬 여러분의 함성만큼 든든하고 힘이 나는 소리도 아마 세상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20년 동안이나 사직야구장 더그아웃과 타석에서 늘 그 모습을 보고 그 함성을 들었던 저 이대호만큼 행복했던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사실 저는 늘 부족한 선수였습니다. 지금도 가끔 눈을 감으면 제가 했던 실수들 그리고 제가 날려버린 기회들이 떠올라서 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팬 여러분은 제가 했던 두 번의 실수보다 제가 때려낸 한 번의 홈런을 기억해 주시고, 또 제가 타석에 설 때마다 이번에는 꼭 해낼 거라고 믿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만큼은 제가 실수했던 기억들은 모두 잊고 그것만 떠올리면서 자신 있게 배트를 휘둘릴 수 있었습니다. 그건 모두 팬 여러분께서 보내주셨던 절대적인 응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늘 감사한 마음으로 뛰어왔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런 절대적인 믿음과 응원을 보내주신 20년 동안 결국 팬 여러분이 꿈꾸고 저 또한 꿈꾸고 바랬던 우승을 저는 결국 이루어드리지 못했습니다. 돌아보면 너무 아쉬운 순간, 너무 안타까운 일들이 많았지만 생각해보면 팀의 중심에서 선수를 이끌어가야 했던 제가 가장 부족했습니다.
후배들이 흔들릴 때 더 강하게 잡아주지 못했던 일, 너무 흥분할 때는 더 편안하게 진정시켜주지 못했던 일들, 그리고 모든 동료 선수들이 기대하는 순간에 해결하지 못했던 일들이 이 순간 그런 일들이 자주 떠올라 마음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우리 롯데자이언츠는 기회만 주어지고 경험만 쌓인다면 저보다 몇 배 뛰어난 활약을 할 수 있는 젊은 후배들이 많이 있습니다. 팬 여러분이 변치 않는 믿음과 응원을 보내주신다면, 그리고 제가 그랬듯이 남아있는 동료와 후배 선수들 역시 팬 여러분 한 마음이 되어 절대 포기하지 않고 어떤 순간에든 1점만 더 내고 1점만 막아내면서 용감하게 앞으로 나간다면 분명히 롯데자이언츠 세 번째 우승의 날은 멀지 않아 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늘 저희 선수들을 지원하고 밀어주시는 롯데그룹과 롯데자이언츠 관계자 여러분께도 그동안 감사했다는 말씀 드립니다. 앞으로 더 과감하게 지원해 주시고 특히 성장하고 있는 후배 선수들이 팀을 떠나지 않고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잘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강해지는 롯데자이언츠로 만들어 달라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에게 푸른 유니폼의 자부심을 가르쳐 주셨던 고 최동원 선배님, 그리고 악바리 근성과 끈기를 가르쳐 주셨던 박정태, 조성환 선배님, 조선의 4번 타자로 커나갈 수 있게 기회와 용기를 넣어주셨던 우용득, 양상문, 강병철 감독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노피어 정신을 심어주신 제리 로이스터 감독님과 가족 같은 분위기, 형님 같은 리더십을 보여주신 조원우 감독님, 허문회 감독님에게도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또 제가 야구선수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준 친구 신수, 함께 고생하고 힘들었던 우민이, 준석이 고맙다. 그리고 힘들게 땀 흘리다 다른 팀으로 간 내 동생 민호, 악바리 아섭이, 오늘까지도 함께한 내 생의 마지막 캡틴 전준우, 이 순간에도 울면서 듣고 있을 정훈, 그 외 많은 동료와 선배 후배들에게 감사하고 고마웠습니다. 마지막으로 남들처럼 여름방학 때 해운대 해수욕장도 데려가지 못하는 못난 아빠를 위해 늘 웃는 얼굴로 야구 불러준 예서와 예승이, 또 독박 육아도 모자라서 1년의 절반도 함께하지 못하는 남편을 위해 너무 많이 희생해준 사랑하는 아내 혜정아 고맙다. 그리고 하늘에 계신 사랑하는 할머니, 늘 걱정하셨던 손자 대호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사랑을 받고 박수를 받으면서 떠나는 선수가 됐습니다. 오늘 제일 많이 생각이 나고 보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배트와 글러브 대신 맥주와 치킨을 들고 예서와 예승이를 데리고 야구장으로 오겠습니다. 롯데 선수였던 이대호는 내일부터는 롯데팬 이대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조선의 4번 타자로 불러주셨던 롯데의 이대호, 이제 타석에서 관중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롯데 관계자 및 팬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신동민 회장님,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